일본에서 초장기 주택대출 시 반드시 가입하는 보험, 단체 생명보험. 이 보험은 대출 채무자가 사망 혹은 고도의 장애를 입게 된 경우 남은 주택 대출금을 갚지 않아도 되게 보장해주는 보험인데요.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보험금이 지급되는 것일까요? 먼저 대출 채무자가 사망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의 이름으로 삼십 년 변제 계약으로 삼억 원의 주택 대출을 실시하였는데 대출 실시 후 십 년 뒤 일억의 대출금을 갚은 상태에서 아버지께서 갑자기 사망하시게 된다면 나머지 이억 원에 대해서는 가족들이 대출금을 갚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보험금이 지급되는 경우는 사망뿐만이 아니라 고도장애 상태의 경우도 지급됩니다. 고도장애의 경우란 다음과 같은 경우입니다. 일. 두 눈의 시력을 완전히 영구적으로 잃은 경우. 이. 언어 또는 저작 기능을 완전히 영구적으로 잃은 경우. 삼. 중추신경계 또는 정신의 현저한 장애가 남아 종신적으로 간호를 필요로 하는 경우. 사. 흉복부 장기에 현저한 장애를 입어 종신적으로 간호를 필요로 하는 경우. 오. 양팔 모두 손목 이상 영구적으로 잃어버린 경우. 육. 양다리 모두 발목 이상 영구적으로 잃게 된 경우. 칠. 한쪽 팔과 한쪽 다리를 기능적으로 완전히 잃게 된 경우. 잃는 것만으로도 힘이 드는데요. 이 보험은 정말 탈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설명한 단신 상품이 기본적인 보장 내용이라면 여기에 특약을 첨가하여 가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약 상품도 있는데요. 이 특약 상품 중에서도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일. 부부 연생보험. 여기서 연생보험이란 피보험자가 두 명 이상 존재하는 보험을 말합니다. 부부가 협력해서 대출을 한 경우 한 물건에 대해 부부 각자가 주택대출을 계약하기 때문에 한 명의 채무자가 사망해도 다른 한 명의 채무자가 대출을 변제해야 합니다. 연대 채무형의 주택대출에서 부부 연생 단신을 이용하면 부부 중 한쪽이 사망 또는 고도의 장애를 입게 된 경우 주택대출 잔금이 전부 변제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이. 삼 대 질병보장 단신. 주택대출의 채무자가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어느 것이라도 발병하여 특정의 상태가 되었을 경우 보험금을 지급하는 특약입니다. 삼. 팔 대 질병보장 단신. 앞서 설명드린 삼 대 질병에 더해 고혈압, 당뇨, 간경변, 만성 신부전증, 만성 췌장염 등의 생활습관병을 포함하는 병 어느 것이라도 발병하여 특정의 취업 불가능 상태가 되어 주택대출을 변제할 수 없는 상태가 일정 기간을 초과하여 이어질 경우 보험금이 지급되는 특약 단신입니다. 당뇨로 인해 약을 먹고 있다 정도로는 안 되고요. 병이 심해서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일정 기간 이어져야 합니다. 자세한 보험금 지급 조건의 상태는 금융기관이나 상품에 따라 다릅니다.
단신 가입 시의 주의점. 일. 건강 상태를 고지할 것. 건강 상태나 특정의 병에 따라서는 단신의 가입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단신의 가입이 주택대출을 이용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 대출 상품이라면 주택대출 자체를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단신에 가입할 수 없는 경우 단신의 가입을 필수 조건으로 하지 않는 플랫 삼십오 이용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단신에 가입하지 않은 채로 채무자가 사망하게 되면 가족들에게 주택대출 채무가 남게 됩니다. 이. 면책사항을 잘 확인하기. 단신에는 면책사항이 정해져 있습니다. 면책사항에 해당되는 경우 보험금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면책사항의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보험자가 보험계약 후 단기간에 자살한 경우, 고지 내용에 잘못이 있을 경우, 피보험자가 고의로 고도장애 상태가 되었을 때 등입니다. 삼. 단신 계약 내용은 가입 후에는 변경 불가능. 단신은 가입 후 특약의 해제나 추가 등 특약 내용을 변경할 수 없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 기존의 대출 상품에서 다른 대출 상품으로 바꿀 때는 새롭게 단신에 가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경우 기존의 대출 상품에 있던 단신 계약은 종료되어지고 새롭게 대출을 시행하는 금융기관의 단신 상품을 가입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새롭게 대출을 진행하는 금융기관이 단신 가입을 필수 조건으로 하는 경우 계약자의 건강 조건에 따라 단신 가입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고 이때는 대출 자체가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오. 해약 후 재가입 불가. 원칙적으로 특약에 포함된 단신은 일단 해약하면 다시 재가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일본의 주택대출 시 함께 가입하는 단체 생명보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한국도 초장기 주택대출 상품이 출시되었는데요. 불의의 사고 시 남은 가족들의 생활을 지켜주는 단체 생명보험과 같은 상품이 한국에도 출시가 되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 명씩 구독자가 느는 것을 보면서 저와 같이 부족한 사람에게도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분이 있구나 하며 정말 감사한 마음과 기쁨을 느낍니다. 저의 부족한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용기를 주시겠어요?